아, 빨리빨리 안 움직이냐. 3번 테이블에 봉골레 파스타 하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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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 봉골레 파스타 one dish.
We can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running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아니다. 제가 가서 할게요. 흥. 같이 해요, 같이.
아, 이것도 와서 하신다고요, 직접? 아하.
같이 해요, 같이. 그리고 이거 배터리 좀 여러 개 그냥 챙길게요.
얍.
집에 있던 빈 배터리.
얍, 얍.
아, 이 바위는 착륙이 또 안 돼요? 아, 세상에. 뭐 안 돼? 이런 바위가 다 있어.
아, 설마 그 방인가? 나 거기서 애 먹었는데. 어, 여기가 집이구나. 몰랐다. 와.
쉣. 잘못 떨어졌다.
집인 걸 몰랐대.
아, 너무 잘 숨겨져 있어가지고. 그렇지, 집을 이렇게 숨겨야지. 아, 잘 숨기셨네. 칭찬을 해줘도 대꾸가 없으면 칭찬을 하지 말아야지. 맞죠?
아, 진짜 알겠습니다. 칭찬 감사합니다.
아니, 심장이요.
네.
네.
이거는 일부러 이렇게 설계한 건가?
역시 우리 족장님.
치밀하다, 치밀해.
저기 들어와도 함부로 들어갈 수가 없어.
우리 여기서 이렇게 점프하다 죽을 운명들이야. 족장님 온동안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요.
네네.
아, 그럼 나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같이 갑시다, 화장실.
네네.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뭐야. 화장실도 같이 가고. <laughs> 뭐야, 뭐야. 마이크도 동시에 끄고. 둘이 뭐야, 뭐야. 이미 갔네. 여러분들, 저 너무 외로워요.
저런 거 대꾸해주면 안 돼.
분명 사람 두 명이 같이 하고 있는데 왜 외롭죠? 와, 이 사이 좋은 거 봐. 소름. 소름, 소름. 하나를 깔아볼까? 팀원들 오면 깔게요, 같이. 양양양양양양. 빨리빨리 오세요. 빨리빨리 오세요. 나도 화장실 가고 싶은데 지금 타이밍 놓쳐서 못 간다. 나도 화장실 가고 싶은데 타이밍 놓쳐서 못 간다. 못 간다. 빨리 와라. 빨리 와라. 빨리 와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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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집으로. <laughs> 그만해 지금.
2 hours later.
꾸리님도 가셨나 보네.
네네, 저 왔어요. 아, 한 번에 바꿀까요?
EDM을 입으로 하고 있었다고요? 보여줘요.
네. EDM이요? EDM 보여드려요? 그럼 이성균 EDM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래 잘 안 보여드리는데.
<clears throat> 아, 빨리빨리 안 움직이냐. 3번 테이블에 봉골레 파스타 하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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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난 봉골레 파스타 one dish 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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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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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봉골레 파스타 one dish 푸아. <laughs>
와. <laughs> 우와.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우와. 아, 왜 내가 부끄럽지?
야, 오자마자.
<laughs> 뒤집어 놓으셨다.
아, 내가 부끄럽지 왜?
아, 저기,
아, 존나.
아, 어디 숨을 곳 없나 진짜?
여기 금고 못 여나 이거? 아, 들어가고 싶은데 일로? <laughs>
<laughs>
아, 왜 내가 숨고 싶지?
아, 빨리 갑시다.
어.
<clears throat> 갑시다.
가죠, 가죠.
가쥬, 가쥬.
애들이 다 잘 때 원소를 오지게 조지게 캐면 됩니다.
그럼, 그럼.
다 따라해보세요. 어떻게?
쪼지게.
오지게,
어떻게?
오지게, 쪼지게.
쭈지게.
그렇지. <laughs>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핍박받고 강압받고 살고 있어요.
살려주세요, 여러분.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은 어떻게 캔다고요?
오지게, 쪼지게.
오지게, 쪼지게.
이걸 해주네 또. 뭐야? 여기 원소나무 있네요? 우와.
이거 말한 거예요, 이거. 뒤에 락트, 뒤에 락트, 뒤에 락트.
죽여주겠지. 만짜리입니다.
오케이, 괜찮아. 만짜리 이지하지.
네, 오케이.
아, 만날 이거 얼려서 언제 잡겠어? 잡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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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렛 타워를 건설해야지.
아, 맞다.
좋은 거 알아갑니다.
알아갑니다.
총총총.
뭐야, 얘 한 대 맞았어. 내가 한 대 때려갖고, 아씨. 브레스만 써야겠구나, 최대한.
야, 해야 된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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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죽임, 죽임, 죽임. 컷, 컷, 컷.
컷, 컷.
컷, 컷, 컷. 뭐야.
어허.
깼다. 호!
어.
소리 질러! 후!
호!
날두, 날두!
오. 그,
아, 선 넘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이 시국에 좀 그랬죠?
우와, 이게 때려오네.
네.
약간 단체 손님으로 많이 오더라고요. 단독 보이는. <clears throat>
여긴 좀 그래도 되게 평야라서 잘 맞는다, 뭔가.
맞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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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좀 약간 막기가 좋은 것 같아요. 오는 길이 좀 평야가 많아서.
맞아요, 맞아요.
좋아요, 좋아요. 혹시 한 마리 줄었나요? 지금 기록이 없어서
네. 오케이.
한번 확인하고 갔다 올게요.
한 마리 발견.
됐다. 이 정도면 이제 깨졌다. 가츠키.
몇 마리가 남았을까요? 끝! 오케이.
오, 나이스.
나이스.
응?
잡았어요, 잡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드디어 마지막 바퀴.
이 빨간 거 뭐지?
아니네?
바퀴.
마지막 전바퀴.
아하.
나이스. 이제 막나다. 진짜 막나.
나이스.
이제 갑자기 든 생각인데 이거 깨는 또 다른 한 명 털면 달달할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달달할 것 같은데?
짭짤할 것 같은데 진짜 달달한데 그거.
개꿀 맛일 것 같은데? 이게 원래 남의 거 뺏어 먹을 때가 개 그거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이제 라스트, 두 마리, 두 마리.
여기 한 마리 있다. 여기 한 마리 있다. 한 마리 있다.
오케이. 나머지 한 마리 그럼 어떻게?
내부에는 없어요.
어?
내부 하나 있다.
한 뭐 소리가 났었는데? 여기 있다.
여기 방금 있었는데?
여기 한 마리 컷.
컷!
나이스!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자, 닉곰님 이제 가시죠.
어. 아싸. 오케이.
태직군 여기 단수빠님 기가 쪽에 이거 타요. 키워놨어, 몸도. 몇 개나 먹는지 지켜보려고.
체크하려고? 개무섭네.
얍얍.
아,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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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쭝쭝쭝 나와라.
벌써 파편.
나이스.
나이스.
조용하죠?
나와라. 좋은 말 나와라.
조용하죠 갑자기.
아, 신나면은 신난 거 팍팍 티내는 사람인데 왜 이렇게 조용하지?
그니까.
아, 뭐지? 잠깐만요.
어허. 설마? 설마 설마
오!
원소가 설마 하나도 안 났나요?
신난 것 같은데?
설마.
왜 신났지?
있어요. 아니 근데 닉곰님 너무 조용하신데? 원소 없는 거 아니에요?
헤헴.
에이.
아니야, 일부러 그런 것 같아, 일부러.
에헴.
하나도 안 나온 건 아니겠지?
에헴. 어허, 방금 봤는데, 슬쩍 봤는데.
없구나. <laughs> 어? 전철이 이제 없는데 잠깐만.
어허.
아, 그러네, 애들 공룡 불타네.
어허, 어허.
장난이지. 엄청 많이 먹었지.
오, 야, 우와.
와, 뭐야! 싫어!
아, 참느라고 엄청 힘들었다고.
야, 짝짝 올라가는 거 봐. 야.
몇 개야, 몇 개야?
626개.
600개? 미쳤다.
600개?
원소 파편 5000개.
와. 야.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우리
지렸다, 진짜.
진짜 끝났다.
보스 가지 말자 이제 평생. <laughs>
와, 이거 갖다 놓쳐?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진짜 이걸로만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이팅이 괜히 그게 아니라니까.
자, 다 옮겼어요. 갑시다. 네. 기가만 담으면 되겠다.
오케이.
담았어요, 걔가.
기가 다 담았어요? 오케이, 그럼 집 갑시다.
원소 600개면 뭐 그냥 우리 뭐냐?
레전드야 진짜.
우리 보스 몇 번 가야 되냐? 600개면은.
그니까 감마 몇 번
진짜로.
감마 60번.
돌아야 돼?
아니다, 50번?
어, 개투나다 진짜.
50번? 60번?
갈 필요가 없잖아. 아.
원소만 600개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일단 그거 하나 만들죠. 테크 여물통.
네?
응?
<laughs>
너무 flex한데?
역시, 역시 공룡맘.
에.
역시 본인의 밥보다 공룡의 밥을 생각하는.
공룡맘.
아, 빨리 연물통 만들어요.
그 공룡맘.
맞습니다요.
18개.
아이고, 감사합니다, 기사님.
예예.
그래도 이게 몇 개야?
보자.
발전기 싱글로 돌리잖아요.
<gasps> 잠깐만. 다 넣어봐.
이야.
와, 876개? 뭐야, 우리 원소 파편 6600개, 6300개.
원소 먼지가 22,390.
잘해.
야, 근데 진짜 많이 모았다. 이게 오늘 하루 종일도 아니고 그냥 한 두세 시간? 2시간?
응응.
2시간에 원소 876개. 끝났네. 이거면은 876개면은 우리가 감마로 뭐야?
뭐 소리가 이상한데?
야생, 야생, 야생.
아, 야생, 아, 깜짝이야. 놀랬잖아. 이렇게 열심히 깼는데.
사람이었으면 털에 쌌겠죠? 뭔가?
어?
졸라 세네. 여기는 와이번 알 없나?
여긴 없을 거예요.
저 기가도 taming 돼요?
안 돼요, 안 돼.